어, 야고보서 사 장의 이 말씀 이제 후반부에 있는 말은 비방하지 말라는 것과 그리고 허망하게 생각하지 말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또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 장 첫머리에 우리 싸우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정욕적이고 세상적이고 마귀적인 그런 영향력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체 중에서 싸우는 일이 일어난다, 다툼이 일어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이제 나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싸움의 자리 가운데, 전투의 자리 가운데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나올 수 있는 방법, 우리가 사람과 싸우는 방법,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는 것은 대신관계에 문제가 있는 것이니 그러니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 말씀하신 대로 겸손하라고 얘기하죠. 겸손이 더 큰 은혜를 얻는 비결이다. 더 큰 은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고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그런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것도 아주 큰 은혜인데 그거보다 더 큰 은혜가 겸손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예수님 닮는 삶을 살아가는 거니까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해야 된다, 낮아져야 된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 슬퍼하고 애통하고 울어서 철저하게 회개하는 일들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께 우리 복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 이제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 가운데 생겨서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다시 한번 이제 주의 형제 야고보가 어디 어느 자리로 다시 오냐면 비방하지 말라는 자리로 다시 한번 돌아와서 말씀을 시작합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앞에 부분에서 싸우지 말라, 비방하지 말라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서로 비방하지 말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말씀하세요. 이게 어떻게 논리적으로 맞을 수 있겠습니까? 아, 사람들을, 형제들을 이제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 그것이 어떻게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이 되겠어요? 율법을, 율법이라는 그 잣대가 있으니까, 율법이라는 그 도구가 있으니까 그 도구에 의해서 형제들을 비방하고 판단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게 있으니까 그런 건데 왜 갑자기 여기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좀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가 그렇게 비판하고 판단하는 대상이 누구라고 얘기하세요? 형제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형제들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 주님으로 믿고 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그 그러한 사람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를 이렇게 비방한다. 아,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율법을 훼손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레위기에서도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사랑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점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을 그렇게 함부로 대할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랑의 그 도구를 가지고 사랑하지 않고 두드려 패면 그게 어떻게 율법을 바로 사용, 사용하는 것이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용도가 무엇입니까? 율법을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사람들, 사람들과 나 사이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유리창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율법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보는 거죠. 율법을, 율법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보는 것도 한 방식입니다. 세상을 보고 그리고 교회를 보고, 그것이 아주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을 거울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인 거죠. 자기의 문제는 살펴보지 않고 다른 사람만 정죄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율법을 사용하는 것은 율법을 남용하는 것이고 오용하는 것이고 잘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것을 역할론으로 야고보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율법, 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떤 것이요? 율법을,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 형제들을 비방하고 형제를 판단하는 자들이 그렇다는 것이죠. 여러분, 율법을 준행하는 자는 내가 이 법, 사법 체계로 따지면 여기 입법자와 재판관은 하나님이시고 그분 한 분뿐이시고, 입법자가 그리고 재판하실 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행정가라는 거예요. 그 율법을 따라서 행하는 사람이지 내가 재판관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가 입법자로서 계속해서 그렇게 심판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심판하려 하는 충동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왜요? 율법을 안다고 하니까, 안다고 생각하니까, 율법을 알 만큼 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어, 너는 누구이기에 이렇게 질문하고 계세요. 십이 장 십이 절 후반부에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는 입법자 아니야. 너는 재판관 아니야. 구원하시고 심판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데 왜 네가 마치 구원하기도 하는 것처럼 심판하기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냐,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분별은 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분별은 하라고 말씀하신 게 하나님의 말씀이시거든요. 여러분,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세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판단을 아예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에도 말씀하세요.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냐 것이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판단한다는 거예요. 판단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 내쫓으라. 여러분, 우리 교회 내부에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내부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악한 사람들이 이 악한 사람들로 판단되면 그 사람들을 내어 쫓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아, 어디에서는 판단하라고 말씀하시고 어디에서는 판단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고린도전서의 사도 바울은 지금 판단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야고보서의 주의 형, 형제 야고보는 판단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어디에서는 사도 그러면 사도 바울과 야, 야고보가 주의 형제 야고보가 싸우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악의적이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취, 취하지 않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올바르게 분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분별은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다른 사람들이 내가 어떤 사람들을 향, 어떤 사람을 향해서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 악의를 가지고 그 사람을 상처 입히고 무너뜨리게 할 목적으로 하는 그 판단과 비방을 할 때에 그것으로 끝나지 않죠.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와 더불어서 다른 사람도 그 사람을 비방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그 사람의 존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는 그런 판단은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또 로마서 이 장 일 절에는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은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나를 정죄함이니 판단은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라. 여러분, 이 판단이 판단과 순전한 순전한 이 그 분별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내가 그보다 더 의로워, 내가 그 사람보다 훨씬 더 나아, 그리고 그 나의 뜻에 너도 동조하고 같이 그 사람을 상처 입히고 훼손하고, 그러니까 아, 교회를 세우려는 목적으로 하는 게 분별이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게 비방인 것이죠. 그런 비방은 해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비방은요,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 가운데 굉장히 많이 일어났던 일이에요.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하죠. 구스 여인과 결혼한 것에 대해서 모세를 비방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잘한 것 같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미리암, 미리암에 대해서 판단하시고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 가운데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그들의 처지를 불평하면서 또 하나님을 비판했어요. 비방했어요. 그것도 나쁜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장 우리의 필요에 응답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판단하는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있었어요. 여러분, 시편 기자는 악인을 자, 악인은 자기 형제를 거짓말로 공박하고 비판한다고 시편 오십 편 이십 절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악한 사람이 형제를 거짓말로 공박하고 비방하는 거예요. 헛된 거짓말을 만들어내는 거죠. 여러분, 욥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을 모욕하고 희망을 꺾으면서 그를 비방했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날개를 꺾고 힘을 없애는 것이 비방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어떤 자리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의 자리 가운데 올라갔을 때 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언제 범죄했습니까? 범죄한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할 때, 하나님과 같은 자리를 가지려고 할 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부분은 재판관과 입법자, 그 하나님의 자리에 그 형제를 비판할, 비판할 때 그 자리에 앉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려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 말씀 따라서 우리 하나님의 자리에 함부로 앉아서 형제들을 비판하는 그 자리, 그 자리를 탐내지 마시기를, 그 자리에서 내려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이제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무슨 얘기를 하냐, 하시냐면 하나님 없는 계획을 세우고 나서 허풍 부리지 말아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십삼 절에 보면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이 사람들이 문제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문제입니까? 원래 이렇게 돈 버는 것 아닙니까? 무역을 해서 돈을 버는 건데 갑자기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문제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장사하는 게 문제인가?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여러분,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의 참된 문제는 나, 나, 나. 하나님이 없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 없는 계획을 세우는 게 문제라는 것이죠. 오늘이나 내일이나 스케줄을 누가 정해요? 내가 정한다는 거예요. 어떤, 어, 어떤 도시에 가서 도시에, 어떤 도시에 가는지 그 길도 내가 정하는 거예요. 일 년을 머물며 그 한계도 기간도 내가 정하는 거고요. 장사하여 내 행동, 내 직업 내가 정하는 거예요. 이익을 보리라 열매를, 결과를 예상하는 것도 내가 결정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평범한 일상처럼 보이는 그 부분 가운데 이 사람은 지금 이 사도 야고보가 얘기하는 건 모든 삶에 하나님의 주권을 반영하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행동하는 가장 큰 행동의 패턴은 뭐냐면 십육 절에 얘기하는 대로 허탄한 자랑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허탄한 자랑이라는 말은 알라조네이아라는 말이에요. 알라조네이아라는 말은 알라존이라는 허풍에서 파생된 말이에요. 그러니까 허풍을 된, 허풍을 부린다는 것이죠. 이, 이 허탄한 자랑은 허세를 부리는 허풍이 가득한 자랑을 하는 거예요. 자신을 높이려는 시도를 가지고 우쭐대면서 자랑하는 거, 그건 악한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요? 그것 가운데 교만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없이 자꾸 행동하려고 하는 그곳, 하나님을 자기의 계획 가운데 반영하지 않는 그곳 가운데서는 자기를 과시하고 높이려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계획은 문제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이 허세 부리는 계획에 주의 뜻이 없기 때문에 문제인데, 주의 뜻이 주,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면, 아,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이것을 하겠습니다, 저것을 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주님 앞에 기다렸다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행동하고 나아가려고 하는 겸손이 있을 텐데, 주님이 없으니까 허세 부리고 주님이 없으니까 자기 계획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지 않는 삶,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는 삶, 삶의 그런 선언 가운데 들어가지 말라고, 이런 삶의 패턴을 가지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 아, 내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아, 이렇게 고르게 만들어져야 되는 거구나. 하나님이 손대시는 인생처럼 살아가야 되는구나. 내 인생의 밭은 내가 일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일구시는 것이구나. 거기에 하나님의 은총이 필요한 것이구나. 그렇게 믿고 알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일 일을 내가 알 수 있습니까? 그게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안개와 같은 미력한 존재로 지었어요. 그런데 자꾸 하나님 없이 생각하게 되면 마치 내가 영원히 살 것처럼 계획한단 말이죠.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내가 하면 다 성공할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자녀를 보냅니다. 기러기 아빠로 그래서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내도 보내고 아이도 보내고 그러다가 가정이 무너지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 그 계획을 하나님께 묻고 그것을 단순히 혼자만이 아니라 온 가족이 묻고 그리고 결정해야 하는 거예요. 자기 인생은 자기가 결정하는 것이 해야 되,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러면 하나님이 없는 삶의 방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 시편 십사 편 일 절은 말씀하는 거예요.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없도다. 여러분, 믿는 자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것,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 두 부분은, 두 부분은 이 하나님과 결론에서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죠. 십일 절 십이 절의 비판은 왜 일어납니까? 다른 사람들의 삶에서 내가 하나님 역할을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나를 두는 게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뒤에 부분의 십삼 절부터 십 절, 십칠, 십육 절까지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자기 삶에서, 어, 자기 삶에서 내가 하나님 역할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하고 하나님 역할을 나로 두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둘 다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삶의 최종 권위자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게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면 하나님 있는 대로, 하나님을 믿는 자로, 하나님을 최고로 인정하는 자로 그렇게 대인관계 가운데 나의 삶의 계획을 세울 때 그렇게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알지, 알지. 내가 알지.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인 거 알지. 그렇지만 그거 어떻게 다 내 삶에 있는 문제들 다 그렇게 물어보고 하나?
어떻게 내가 대인관계에 있는 모든 관계들 가운데 사람들을 분별할 때 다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대로 하나? 그게 가능한 건가? 여러분, 십칠 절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사람이 선을 행할 줄도 아, 행할 줄, 행할 줄 알고도, 그렇게 하는 게 맞는지 알고도, 그렇게 해야 하는 줄 알면서도 행하지 아니하면 그게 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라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큰 죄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성령님께서 나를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분별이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충동해서 그 사람을 매장시키고 무너뜨리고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그 자리 가운데 들어가지 않도록 주님, 나의 마음과 생각과 입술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내가 주인이 되지 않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내 삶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 되어주셔서 삶의 판단을 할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 그것에 귀 기울이고, 물론 하나님께서 모든 사안에 대해서 다 말씀하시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묻는 태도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태도는 어떠한 사안에서든지 가져갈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온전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인생에 오직 주님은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이는 내 사랑하는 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그렇게 칭함받는 우리 한성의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하시는 것을 아버지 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형제를 판단하는 하나님, 내가 나의 죄를 바라보는 율법을 거울로 이용하지는 않고 그 율법의 창을 통해서 사람들을 판단하고 더럽다고 이야기하는 그 자리 가운데 들어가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우려고 하는 의도가 분별입니다. 무너뜨리려고 하는 의도가 비방입니다. 주님 우리를 비방하지 않고 격려하는 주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또 우리 인생을 계획할 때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계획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허탄한 자랑 가운데 그렇게 휩싸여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그렇게 나의 인생을 계획하는 자가 아니라 교만하게 계획하는 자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내 인생을 계획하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셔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내 의견이 가장 좋은 의견이 아니라는 사실을 계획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는 우리 장로님들과 또 권사님과 안수 집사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도 그렇게 주님 뜻을 묻고 인도함 받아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